에녹의 월수입은 단순히 음원 스트리밍 수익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다. 그의 수입원은 매우 다양하며 이 모든 요소들이 합쳐지면서 엄청난 액수를 형성하고 있다. 다음은 그의 주요 수입원이다. 에녹의 곡들은 여러 음원 플랫폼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 특히 그의 대표곡들은 수백만 회 이상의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상당한 수익을 창출한다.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발생하는 스트리밍 수익은 매달 일정한 금액으로 들어오며 히트곡이 많을수록 수익도 증가한다. 에녹은 국내외에서 콘서트를 자주 개최하며 티켓 판매만으로도 엄청난 수익을 올린다. 대형 공연장은 수만 명의 관객을 수용할 수 있으며 티켓 가격과 브이아이피 패키지 판매 등을 고려하면 한 번의 콘서트로 수억 원의 수익을 거둘 수도 있다. 또한 팬미팅에서 판매되는 엠디 상품과 기념품도 상당한 수익을 창출한다. 가수 에녹은 여러 브랜드와 협업하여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 화장품, 의류, 자동차, 전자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이미지를 활용한 광고가 제작되며 브랜드 가치가 높아질수록 모델료도 증가한다. 현재 그의 광고 출연료는 수억 원대에 이를 것으로 추정된다. 에녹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여기에서도 상당한 수익을 창출한다. 유튜브 광고 수익뿐만 아니라 협찬 콘텐츠 제작 및 라이브 방송을 통한 후원금 등도 주요 수입원 중 하나이다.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한 에녹은 드라마와 영화 오에스티에도 참여하며 이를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오에스티 역시 음원 차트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수익원 덕분에 에녹의 월수입은 일반적인 연예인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에 이른다. 정확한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그의 월수입이 최소 수억 원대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다. 에녹은 음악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애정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그의 가족에 대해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흥미로운 사실들을 살펴보자. 많은 팬들이 에녹의 본명을 궁금해하지만 그는 활동명 외에 본명을 공개하지 않는 편이다. 이는 그의 사생활 보호를 위한 결정이며 팬들도 이를 존중하고 있다. 에녹의 형제자매들도 예술적 재능을 가지고 있으며 일부는 패션, 미술, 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다. 가족 전체가 예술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끊이지 않는다. 에녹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도 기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특히 교육과 의료 지원을 위한 기부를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으며 이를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에녹은 여러 인터뷰에서 가족이 자신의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힘든 시기마다 가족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으며 지금까지도 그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다. 에녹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수익원을 통해 엄청난 부를 축적한 성공한 아티스트이다. 또한 그의 가족들은 그를 든든히 지지하며 그가 음악 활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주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오랜 노력과 가족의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앞으로도 에녹이 어떤 새로운 도전과 성과를 이루어낼지 기대해본다.